다항식 fx를 x-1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5x-8이다 라고 했어요. 일단 불쾌하게 완전 제곱식이지. 일단 불쾌하게 완전 제곱식입니다. 제가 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될 거예요. fx를 얘로 나눴대. 나누면 어떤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는 5x-8이다 라는 거고, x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마이너스 7이다. 자, 얘는 한 줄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x 플러스 3이면 1차식이죠. 제가 0이 되는 x값은 마이너스 3이고 그때 얘가 나온다는 힌트 하나 알려준 거고. 그죠? 자, 이 문제도 완전 제곱식으로 나눌 때니까 식을 변형하려고 노력하셔야 될 것 같아. 자, 이제 이 부분을 잘 이해하셔야 돼. <coughs> 자, fx를 얘로 나눴대. 얘로 나누면 이놈과는 다른 무언가 몫이 생길 거야. 근데 나머지가 몇 차식 이하 나와야 돼? 2차식 이하로 나와야 되죠. 2차식 이하인데 여기서 절대 주의하실 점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두면 안 돼요. 그냥 평범한 2차식이 아닙니다. 노멀한 2차식이 아니라 여기 잘 보시면 이놈이 여기도 있어요. 이 둘은 같은 식이 돼야만 하지. 얘를 변형했을 때 이 식이 나와야 돼. 근데 나는 뒤에 2차식을 쓸 거거든. 2차식을 쓸 텐데 요 한 줄만 이해하시면 됩니다. 그 2차식은 반드시 얘를 조금 데리고 있고 뒤에는 5x-8이 있어야 돼요. 자, 이게 저도 고등학교 1학년 때 제일 이해 어렵다라고 했는데, 왜냐면 그래야 이 식을 x-1의 제곱으로 묶어냈을 때 앞에가 x 플러스 3의 q prime x가 되겠고 뒤에는 a가 들어가겠고 5x-8 정확히 이 모양으로 나오겠죠. 저 모양이 나와야 하잖아. 같은 식이니까. 저 모양이 나오려면 뒤에 있는 2차식은 꼭 이 모양이란 얘기예요. 그러니까 이건 100% 와닿지 않더라도 바로 어느 정도 기계적으로 이렇게 쓰실 수 있어야 됩니다. 오케이. 그럼 이제 여기서 나는 이 나머지에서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아니라 a 하나만 구하면 돼. 아니, 하나는 어디서 구해요? 하나는 여기서 구하면 되지. F 마이너스 3은 제가 여기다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이거 쫙 0입니다. 여기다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16a죠. 마이너스 3 집어넣었으니까 마이너스 15, 마이너스 8이니까 마이너스 20.
3은 마이너스 7. 뭐 숫자가 그지같이 나오는 줄 알았어. 자, 16 나오지. 그럼 a는 얼마? 1 나오죠. 1. 맞아. 자, 그럼 a가 1일 때 이게 나머지 rx예요. 제가 바로 정리했을게. 그럼 나머지 rx는 2차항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x니까 플러스 3x 플러스 1 마이너스 8이니까 이게 나머지겠지. 자, 됐습니까? 276번을 제가 한번 살펴봤고.